비행기가 이륙하기도 전 기내는 불쾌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. 중년 남성이 호출 버튼을 난타하더니 다가온 승무원의 손등을 노골적으로 쓸어 올렸습니다. 승무원이 깜짝 놀라 손을 빼자 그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.
왜 이렇게 예민해? 승객이 부르면 오는 게 너희 일이잖아.
승무원은 침착하게 고객님, 신체 접촉은 삼가 주십시오 라고 말했지만 남성은 아예 허리에 손을 올리며
아가씨는 예쁘니까 서비스도 특별해야지.
라고 조롱했습니다. 승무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경고했지만 남성은 라며 손목을 잡아 끌었습니다.
물이나 더 줘.
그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 조용히 안전카드를 읽고 있던 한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.
아저씨, 승무원 아가씨를 불편하게 하면 안 되지요. 다 같이 가는 길인데 말은 좀 가려서 해주세요.
뭐야, 할머니가 뭔 상관이야? 내 돈 내고 서비스 받겠다는데.
할머니의 눈빛이 차갑게 식었습니다.
언제부터 항공 서비스에 스킨십이 포함됐었나요?
남자가 팔걸이를 쾅 치고 일어나 할머니 앞으로 다가섰습니다.
뭐라고? 할망구가 뭘 한다고.
순간 옆자리 젊은 남자가 빠르게 일어났습니다. 할머니와 함께 여행 중인 수행비서였습니다. 그가 할머니 앞으로 나서며 남자의 팔을 잡았습니다.
그 이상 접근하시면 위협하는 걸로 간주하겠습니다.
바로 그때 주변에서 웅성거림이 시작됐습니다. 저분, 제육그룹 회장님 아니세요? 남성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습니다. 할머니는 천천히 확실하게 말을 이었습니다.
승객이고 뭐고 떠나서 승무원을 추행하면 안 된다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그 기본도 모르는 사람이 성실하게 일하는 승무원을 희롱하고 있으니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.
남성이 급히 변명했습니다.
오해입니다. 분위기 좀 풀려고 한 말이었어요.
오해는 당신이 만든 행동에서 출발합니다. 상대가 불쾌했다면 그건 이미 선을 넘은 거예요. 농담이냐 아니냐는 본인 맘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. 상대가 정하는 겁니다.
남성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. 할머니는 상황을 감독 승무원에게 인계하며 침착하게 말했습니다.
착륙하면 바로 신고하세요. 안전을 책임지는 직원에게 손을 댄 순간 그 사람은 승객으로서 자격을 잃은 겁니다.
비행기가 착륙하자 중년 남성은 공항 경찰에게 인계되어 성추행과 항공안전방해 혐의로 조사받게 되었습니다. 승무원은 할머니께 울먹이며 깊은 감사를 드렸고 기내에는 조용한 박수가 퍼져나갔습니다.